예, 안녕하세요. 아이티조선의 이진입니다. 아이티조선은 이천이십 년 세이프스마트폰 캠페인을 펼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속 내 정보는 내가 먼저 지킨다는 취지로 진행하는 이번 캠페인을 통해서 어, 국민적인 어떤 정보 탈취로 인한 손실을 최소화하고 내 정보 보호를 어떻게 잘할 것이냐를 좀 알려주는 그런 시간을 많이 만들어서 기사, 동영상으로 그 여러분들께 안내하는 이런 캠페인인데요. 어, 오늘 굉장히 중요한 분을 모셨습니다. 양자통신 기술을 진두지휘하는 IDQ, 어, 한국지사의 지사장님을 그 현장에 모셔서 한국에 가지고 있는 양자기술과 미래 전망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들어보고자 하는데요. 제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IDQ 코리아의 엄상윤 지사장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와!
네, 감사합니다. 그 소개받은 아이디 퀀티크 한국 지사장 맡고 있는 엄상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양자암호 정보기술, 그리고 실제 저희 아이오티 디지털 시대에 이 양자 기술이 어떻게 우리한테 영향을 끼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네,
그럼 지사님 오늘 좋은 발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양자 정보 기술이라고 하면 아마 생소하실 것 같습니다. 양자, Quantum. 어떤 분은 의료기에 양자가 있다고 이미 양자 제품 쓰고 있다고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그 양자와 Quantum 기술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을 좀 말씀드려야 이해하시는 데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양자 물리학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물리학 자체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상들을 설명하는 그런 학문입니다. 양자 물리학이라고 하면 현대 물리학 중에서 어, 큰 것들, 중력이라든지 속도를 얘기하는 상대성 이론이라든지 잘 아시고 계시는 아인슈타인이 이와는 다르게 미시 세계를 얘기하는 게 양자 물리학입니다. 사물에 측정할 수 있는 가장 작은 단위를 양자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양자는 에너지와 그 다음에 파동, 또 물질의 성격을 한꺼번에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특이하고요. 우리가 현대 사용하고 있는 어, 컴퓨터라든지 핸드폰이라든지 이런 어, 반도체를 활용한 기술이 있었기 때문에 현재 우리가 어, 하이 테크놀로지를 사용할 수 있는데, 이 반도체가 고체의 자유전자를 어떻게 어, 움직이냐에 따라서 영 도 보내고 일 도 보냄으로써 컴퓨터가 아, 탄생하게 됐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보면 이 양자 물리학, 양자 기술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 주위에 훨씬 더 가까이 있는 그런 기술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먼저 어, 저희 회사에서 생산하는 제품들과 기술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텐데, 먼저 화면을 보시면 가운데에 그런 원자핵과 주변을 돌고 있는 그 분홍색의 전자들이 있습니다. 이거를 우리는 양자라고 아이콘으로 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있는 특수 목적용 서버, 고성능 서버, 양자 컴퓨터, 그 다음에 뒤에 보이시는 뭐 노트북이라든지 모바일, 또 가정에 있는 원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제품들이 연결되어 있는 아이오티 제품들, 이런 곳에 우리 양자 기술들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첫 번째 슬라이드 한 장이 저희 회사의 핵심 기술을 모두 담고 있습니다. 아, 혹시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 화면의 오른쪽 아래를 보시면 붉은색 자물쇠가 있습니다. 자물쇠는 열쇠가 있어야 열리지 않습니까? 우리 만약에 이 자물쇠가 우리 집 현관에 있는 전자 키패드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가정 내에 보관하고 있는 우리 소중한 가족도 있고 내 재산도 있고 중요한 정보들이 있는데, 이거를 열고 들어가기 위한 가장 첫 관문이 현관문에 있는 자물쇠입니다. 이런 숫자 기반의 자물쇠를 열기 위해서 우리는 암호를 입력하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나쁜 의도를 가진 사람이 이 암호를 알게 된다면 손쉽게 가정 내로 어, 들어가서 재산과 인명과 여러 가지들을 어, 마음대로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키를 얼마만큼 잘 전달하고 보관하고 지키느냐, 남들은 모르는데 내가 인정한 사람들만 어, 사용할 수 있게 하느냐가 사실은 이 양자 암호 기술의 핵심입니다. 이미 그 글로벌한 대기업들, 뭐 아이비엠이라든지 나사라든지 또는 미국 정부, 유럽 정부, 한국 정부도 마찬가지고 최근에 양자 특별법도 제정이 됐습니다. 아마 시행령이 내년도에 아, 발효가 되면 좀 더 여러 가지 환경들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양자 시대가 이천이십 년 올해부터 아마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 같습니다. 그 예로 설명드리고 싶은 게, 지난 오월에 저희 회사 제품이 탑재된 삼성의 갤럭시 A Quantum이라는 전 세계 최초로 파이브지 모바일 양자 암호화 기술이 적용된 모바일 폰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물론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전체 핸드폰의 기술들을 다 양자 암호화한 것은 아닙니다. 아직 그 단계는 아니고요. 개인의 정보라든지 아니면 인증이라든지 요즘에 많이 사용하시는 디지털 월렛을 사용할 때 꼭 필요한 필수적인 요소 중에 하나인 순수한 난수를 생성하는 기술에 양자 난수 생성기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미 우리 실생활에 이 양자 기술이 적용된 모바일 기기가 출시가 됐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양자 기술의 원천 기술은 크게 한 세 가지 분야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첫째로는 그 양자 메모리 기술이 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그 메모리 기술에 비해서 양자의 고유 특성인 중첩이라든지 불확실성이라든지 아니면 평행해서 사용하는 그런 기술들을 사용하면 기존의 메모리를 한순간에 굉장히 큰 양을 저장할 수 있는, 그리고 오랜 기간 저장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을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마 가장 많은 기대를 하고 있고 언론에도 많이 나오는 게 어, 양자 컴퓨팅입니다. 이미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쇼어라는 그 박사가 양자 암호화를 사용해서 컴퓨팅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공개를 했습니다. 현재 우리가 인터넷에서 사용하고 있는 대부분의 그 암호화 기술들이 알에스에이라는 일종의 소인수 분해, 그러니까 숫자를 어떻게, 어, 나눠지지 않는 숫자까지 계속 나눌 것인가를 계산하고, 이 계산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암호를 깨기 힘들다라는 이론을 기반으로 암호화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양자 기술을 사용한 컴퓨터가 출시가 되면 양자는 기존의 컴퓨터가 디지털 데이터를 영 또는 일, 단순하게 전류가 흐르냐 아니냐만 보낸다면 양자 컴퓨팅은, 어, 영과 일을 동시에 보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영일 수도 있고 일일 수도 있고, 그리고 오히려 계산이 복잡할수록 훨씬 더 빨리 계산할 수 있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나사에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암호화기로 계산을 했을 때 Quantum 컴퓨터로 계산을 하게 되면 약 삼 분 이십 초 만에 소인수 분해로 계산이 가능한 건데, 똑같은 그 암호화인데 기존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양자 컴퓨터가 아니라 일반 컴퓨터로 계산을 해보니까 약 이틀하고 반나절이 걸렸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의 시간 차이가 있는지, 기술이 더 발전할수록 더 짧은 시간 내에 계산이 가능하니까, 그렇게 된다면 기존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암호화 기술들은 대부분이 다 풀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자 컴퓨팅이 발달할수록 우리는 양자 시큐리티, 양자 암호 보안 기술이 똑같이 발달해야 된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디 퀀티크에서는 주로 이 양자 시큐리티에 관련된 제품들을 많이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일종의 창과 방패인 것 같습니다. 어떤 게 더 우선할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히 국가적으로 글로벌하게 이 양자 컴퓨팅의 발달에 따른 위협에 대비하기 위한 기준을 마련하고 이에 대비해야 된다는 권고들이 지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자 암호 기술을 사용하면 뭐가 좋으냐? 일단 암호와 보안이 좀 더 지금보다 안전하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보면 해커들이 기존에 있는 정보를 가져가서 활용하시는 것도 있지만, 예를 들면 정보가 그냥 휘발성으로 사라지는 일회성이 아니라 개인정보라든지 뭔가 바뀌지 않는 데이터의 유효성이 오래 가는 그런 정보 같은 경우는 지금 가지고 있다가 암호를 풀 수 있는 기술이 발달하면 십 년 뒤라도 내 개인정보는 그대로 있으니까 그걸 활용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정보들을 가져갈 수 있는데, 양자 암호 기술을 사용하면 양자의 불확정성이라고 해서 만약에 정보를 누군가가 중간에 가져가려고 시도를 한다든지 또는 이게 발각되면 이 정보 자체가 바뀌는 게 있습니다. 이런 양자의 어, 특성들이 어, 우리가 어, 주변에 흔히 사용하는 모바일이라든지 가전, 그리고 어, 재택근무라든지 그 다음에 원격 이런 뭐 강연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하시는데, 모든 정보들이 클라우드 서버로 옮겨가면서 이런 클라우드 서버를 좀 더 안전하게 만드는 기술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최근에 차량들도 어, 굉장히 많은 통신들을 하고 있습니다. 일종의 어, 전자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Internet of Things, 사물 인터넷이라고 해서 아마 가정 내에서 사용하시는 여러 제품들도 마찬가지일 텐데요. 뭐 요즘에 나오는 냉장고라든지 뭐 심지어 정수기, 에어컨, 청소기, 뭐 모든 제품들이 무선 인터넷에 연결이 돼서 펌웨어로 업데이트해서 기능들도 알려주시고, 그 다음에 공장 자동화 뭐 이런 것들도 다 아이오티의 그 사례 중에 하나라고 생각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컴퓨팅 기술, 그 다음에 critical infrastructure라고 해서 우리가 어, 매일 이용하는 지하철, 전기, 발전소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가장 각광받는 분야 중에 하나가 또 금융 쪽입니다. 그런 쪽에 양자 암호 보안 기술이 적용돼서 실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양자의 기술들에 대해서는 어, 이미 존재하고 있고 모든 사람들이 이 보안 전략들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 회사는 이 양자를 적용하실 수 있는 일종의 양자 여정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파트너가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Quantum 기술은 이미 먼 미래가 아니라 당장 지금 오늘이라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최근 많이 음, 회자되고 있는 기술 중에 하나가 블록체인, 어, 디지털 자산 이런 쪽인데, 이 디지털 자산을 안전하게 어, 보호할 수 있는 암호화폐를 저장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의 가장 단순화해서 도식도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quantum random number generator라고 해서 굉장히 순수한 원천 엔트로피 경우의 수를 생성을 합니다. 이 생성한 거로 외부의 영향을 받지 않게 키를 생성해서 분산되어 있는 여러 안전한 저장소에다가 분류해서 저장하는 그런 기술입니다. 외부의 영향이 없고 의존성이 없는 순수한 소스를 가지고 키를 생성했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온도라든지 주위의 전파라든지 또는 주위의 간섭이라든지 이런 해커의 위협으로부터 굉장히 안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이는 예시는 음, 샤미르 비밀 공유의 알고리즘을 그냥 도식화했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자면, 키를 다섯 개로 나눠서 각각 키를 전달하고 키를 고유한 곳에 전달을 합니다. 그래서 one-time pad로 키를 생성하기 때문에 키를 압축해서 다시 재생했을 때 어, 다섯 개 중에 세 개는 생성이 되면 한두 데이터가 손상이 있어도 원래 데이터는 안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자산을 저장할 수 있는 아주 궁극적인 그 안전한 저장 체계를 어, 구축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바일 보안과 이러한 키 분배 시스템을 결합하게 되면 말 그대로 엣지단부터 안전한 그런 양자 보안이 적용되고, 이렇게 안전하게 보안된 데이터가 클라우드라든지 경계가 없는 곳에 데이터들을 어, 무결성을 확보해서 보내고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환경들은 우리가 손쉽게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모바일부터 시작해서 금융 저장하고 있는 곳, 그 다음에 여러 분야에서도 아까 말씀드린 뭐 모바일, home appliance, 뱅킹, 자동차, critical infrastructure 이런 여러 부분에서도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런데 이런 기술들을 아이디 퀀틱 혼자서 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는 이미 여러 파트너들과 어, 협력해서 여러 솔루션들을 이미 만들었습니다. 큐알엔지라고 해서 난수 생성할 수 있는 칩의 주요 사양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에이이씨 큐백이라고 해서 암호화의 안정성을 보증하기 위한 국제 규격이 있습니다. 그 규격을 통과를 했고, standard 엔아이에스티 팔백 다시 구십 에이비라고 해서 아, 글로벌 표준 테스트 기관에서 제시한 순수한 난수를 획득할 수 있는 테스트를 통과를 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큰 장비를 모바일 칩으로 만들면서 가로 세로 이 점 오 밀리미터까지 굉장히 작은 수준으로 만들면서 약 초당 일 점 오 메가 비트의 순수한 난수를 생성함으로써 기존 모바일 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저전력의 난수 소스를 공급해서 기존의 큰 제품이 아니라 그 칩으로 만든 소형 제품으로 어, 난수 공급이 가능한 획기적인 그런 제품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난수 생성 기술에서 양자는 과연 어떻게 구현됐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모두에 우리가 가정 내에 어, 키를 설명드렸습니다. 현관에서 우리가 그 도어 키를, 어, 숫자 키를 우리가 누를 때 그걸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무작위로 생성되어 있는 이 숫자 암호키를 누군가가 이렇게 생성했을 때, 어, 그 생성 자체를 막을 수도 있어야 되겠지만 생성 자체가 무작위여야 됩니다. 그런 무작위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양자에서 생성된 순수한 무작위 숫자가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순수한 무작위성을 이용해서 굉장히 강력한 키를 유료로 생성하게 되고, 이렇게 생성된 키는 내가 아니면 또는 내가 지정된 누군가가 아니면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안전하게 문을 열 수가 있습니다. 무작위 번호가 압축화되고 또 디지털 서명에 사용됨으로써 대중들에게 내 키가 알려지지 않게 안전하게 전달되는 게 핵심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컬시커프의 원리라고 해서 random bit sequence를 사용하는 게 이러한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양자 알엔지를 사용하시게 되면 백 퍼센트 무작위로 결과를 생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사용하시던 그 아이오티 제품에도 기본적인 난수 생성기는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난수 생성기는 양자의 원리를 기반으로 하지 않기 때문에 소인수 분해라든지 알려져 있는 알고리즘의 시뮬레이션을 하게 되면 얼마든지 그 결과값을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Quantum 양자 기술이 이 난수 생성기의 굉장히 핵심 기술로 어, 원천 기술 중에 하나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양자 나-, 아, 난수를 어떤 방식으로 생성하는지 간단하게 도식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광원이 있으면 광원의 무작위성이 센서에 도달하게 되고 이 센서의 노이즈를 양자 노이즈만 필터링해서 순수한 엔트로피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에이디씨 필터를 통해서 양자 엔-, 엔트로피를 검출하게 되고 이를 다시 프로세스를 거쳐서 어, 통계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숫자로 도출하게 됩니다. 네, 오늘날 모든 데이터들을 사용하려면 프로세서들이 필요합니다. 이 프로세서들 내부에는 씨피유도 있고 general input output도 있고 메모리도 있고 또 알엔지라고 해서 random number generator가 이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그 random number generator가 아, 기존에 나와 있는 알고리즘으로 기반을 하고 있고 또는 전자제품이라면 발생할 수밖에 없는 clock 주파수를 기반으로 한 난수를 생성합니다. 결국 clock 주파수라는 것은 짧던 길든 간에 어떻게 해서든지 특정한 패턴이 생긴다는 거고, 그러면 순수한 불확정성이 아닌 확정된 어떤 패턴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 친구들 중에도 과연 그 난수 생성기가 뭐냐, 난수를 어떻게 뭐라고 정의할 수 있냐라고 이렇게 궁금하게 질문도 하는데, 비유를 들어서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카메라를 그냥 찍으면 내가 원하는 사물이 찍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카메라를 내가 막 흔듭니다. 흔들면서 그때 찍으면 나는 카메라의 결과를 보기 전까지는 뭐가 찍혔는지 알 수 없게 됩니다. 이게 확률 또는 난수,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어, 오늘날의 데이터들이 프로세스를 통해서 만들어지고 이 프로세스 안에 들어가 있는 암호화 모듈은 기존의 알엔지이지만 이 알엔지는 안전하지 않습니다. 외부에서 사용하는 조건들과 내부에 이미 공개되어 있는 알고리즘을 사용하다 보니까 이 알고리즘을 얼마든지 추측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내부의 그 난수 생성기가 아닌 별도의 양자 난수 생성기를 사용해서 순수한 난수를 프로세서에다가 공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 지금 아이디 퀀티크에서 나오는 칩은 크게 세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가로 세로 사 점 이, 오, 오, 일 점 일부터 해서 이 점 오, 이 점 오 밀리미터까지 세 가지 단계로 나눠져 있고, 각각 그 육 메가비트, 이십 메가비트, 이백오십 킬로바이트 이렇게 해서 순수한 난수를 데이터를 고속으로, 어, 전송하는 그런 세 가지 제품들이 있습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시는, 음, 이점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순수한 난수를 생성할 수 있는 난수 생성기를 사용하시면 양자 엔트로피 소스로서 활용이 가능하시고 바로 첫 비트부터, 어, 진정한 무작위성을 확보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탑재되어 있는 알엔지보다 훨씬 더 고속도를 확보하실 수 있고 간단하고 예측 불가능한 랜덤 비트를 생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국제적으로 엔아이에스티라든지, 아, 에이씨의 인증을 받은, 아, 난수 생성기이기 때문에 신뢰와, 아, 인증된 무작위, 어, 생성 소스를 확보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환경적으로도 외부의 그 강인한 제품 소스를 확보하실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디퀀티크는 이미 신생업체가 아니라 거의 이십 년 전부터 양자 물리학의 거장 이 스핀오프에서 한국의 최고 통신회사가 투자를 함으로써 국내 기술과 아, 스위스 기술이 결합돼서 국내에서 최고의 제품들을 지금 공급을 하고 있으며, 과기부의 삼 차 추경 사업에 의해서 양자, 아, 정보통신 테스트 베드 구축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공사업, 그 다음에 어, 의료, 또 산업 이렇게 세 가지 분야에 있어서 주요한 기업, 정부 부처들과 저희가 협업을 해서 아마 올해 연말까지는 양자 암호통신의 기본적인, 어, 실적을 저희가 확보를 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보다 내년부터는 실제로 우리 주위에서 양자 암호 정보통신이 적용된 그런 사례들이, 어, 점점 더 정거, 증가할 것으로 저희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음, 추세에 맞춰서 저희 아이디퀀티크 한국지사에서도, 음, 여러 기업들과 또 서비스 provider들과 보다 적극적으로 협업을 해서, 어, 안전한 사용 환경을 만들고 안전한 모바일 또 아이오티 환경에 있어서, 어, 암호화 기술을 좀 더 편안하게 보급하고 안전한, 음, 정보통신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한 축을 담당하는 기여를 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